자, 우리 모의고사 38번. 자, 교재가 좀 바뀌었는데 내용 똑같으니까 쫄지 마시고 차분하게 들으시면 돼요. 아, 이게 문장만 보는 게 사실 편한데 하도 중간중간에 뭐 뻘소리들이 많아가지고 쌤이 수업하면서도 정신이 너무 산만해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걸로 하기로 해서 좀 하다가 마지막 몇 개는 조금 더 깔끔한 게 느껴져서 이걸로 좀 해보겠습니다. 자, 38번. Reciprocity, reciprocity가 호혜주의라고 되어 있는데 이 reciprocity라고 하면 이제 상호주의예요. 쉽게 말하면 상호주의가 뭐냐면 give and take. 뭐 A와 B 사이에서 A가 뭔가를 해주면 B도 뭔가를 해주고 A가 뭔가를 해주지 않으면 B도 뭔가를 해주지 않는, 그래서 상대방이 하는 만큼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호혜주의 또는 상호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Reciprocity라고 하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 reciprocity가 여러분 그 고1 수준에서 reciprocity를 딱 봤을 때 아, 이거 호혜주의네라고 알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를 볼 때는 reciprocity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뭔지는 몰라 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읽어보는 거죠. 문장을 읽으면서 아, 이게 어떤 어떤 것을 말하는 거구나라고 이제 이해를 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이것이 can be explored. 자, explore 하게 되면 뭐 explore가 뭐죠? 탐험하다, 탐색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탐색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탐색될 수 있다. In captivity, captivity 하게 되면 포획, 사로잡음 이런 뜻이죠. 그래서 포획 안에서 이 말이니까 포획 상태 속에서 reciprocity가 탐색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까지 읽으면 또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By handing, 자, hand 여기서는 전치사 by 다음에 ing가 붙어 있는 거죠. 줌으로써, 이 hand는 동사로서 주다라는 뜻이거든. 줌에 의해, 주기에 의해 이렇게 되겠지. 무엇을요? 누구에게요? 한 침팬지에게 a large amount of 많은 음식을 해서 요 one chimpanzee가 간접 목적어고 이 food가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한테 많은 양의 음식을 줌으로써 포획 상태에서도 이 reciprocity가 관찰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밑에 such as 나와 있죠. 예를 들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그 대표가 되는 뭐가 있겠죠. 보니까 많은 양의 음식이죠. 음식이 나오고 예를 들면 뭐 수박이라든가 또는 뭐 이렇게 나뭇잎이 달려 있는 가지 leafy branch라든가 and then 그리고 나서 자, observing what follows 이렇게 되네요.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끊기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고 그리고 나서 observing 하면서 이제 ing 또 나와 있죠. 여기 또 ing 나와 있죠. 그러면 이 ing는 handing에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ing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됐니? 그 다음에 what follows는요. what 동사니까 따르는 것 이렇게 되겠죠. 따르는 것, 따르는 것. 자, 그 다음에 따르는 여기 것은요, 뭐 어떤 따르는 일 같은 의미가 되겠죠. 무슨 일이 그 다음에 따라 일어나는지. 또 what은 복수 없기 때문에 뒤에 s 이렇게 붙었죠. 단수 취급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것들은 좀 잘 봐둬야 되겠죠. 자, 여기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이런 상호주의 reciprocity라는 것이 이제 탐색이 된다. 포획 상태 안에서 줌으로써 얘한테 많은 양의 음식을 줌으로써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또는 일어나는 일을 관찰함으로써 이렇게 되겠죠. 주고 관찰함으로써 by ing, by ing죠. 전치사, 동명사, 전치사, 동명사. 됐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은 우리 안에 갇혀있는 침팬지 한 마리한테 one chimpanze죠. 그렇죠? 한 마리한테 음식을 잔뜩 줘놓고 자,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딱 살펴보자라고 하니까 이 포획되어 있는 상태 속에서도 reciprocity가 관찰이 되더라 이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 the owner, 그 소유자는 will be center stage, 그 소유자는 자 있을 것이다. 중앙 무대에 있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맥락상 이 그 소유자라는 것은 음식을 많이 받은 그 음식의 소유자가 되겠죠. 침팬지. 음식을 많이 받은 그 받은 음식의 소유자인 침팬지는 중앙 무대에 있을 것입니다. With a group of others around him or her. 자, with 다음에 목적어 오고 그 다음에 전명구 이렇게 왔죠. 그러면 해석이 이렇게 돼요. 한 그룹의 others, 다른 침팬지들이 이렇게 되겠죠. 한 무리의 다른 침팬지들이 자, around him or her, 그 소유자가 순놈일 수도 있고 암놈일 수도 있는데요. 그 주위에 있는 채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무리의 다른 침팬지들이 그 소유자의 주위에 있는 상태로 이런 말이야. 이해되지? with 이제 부대상황 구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있는 채.
중앙 무대에 있게 된다. 그러니까 중앙에 음식을 잔뜩 들고 중앙에 있고 그 주위에 이제 다른 무리들이 웅성웅성 모여 있는 거죠. Soon, 곧 to be followed. 자, 수동이죠. To be followed 수동이다. 자, followed by 따라진다. 자, 여기 to be 하고 나온 이 부분은요. 부사 결과 용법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부사 결과. 이 to be는 부사적 용법 중에서 결과의 의미로 사용이 된 거죠. 해서 그래서 결국 뭐뭐 하다지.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둘러싸인 채 중앙무대에 있게 되고 곧 be followed, 따름을 당한다 이렇게 되겠죠. 따름을 당한다. 뭐에 의해서? 새롭게 newly 새롭게 형성된 그룹들에 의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는 이 중앙 무대에 소유자가 있고 주위에 다른 침팬지들이 둘러싸고 있고 그리고 곧 그 다음에 뭐야? 그 무리 말고 새롭게 만들어진 침팬지 무리들에 의해서 따름을 당한다 이 말이니까 그 다음에 무리가 또 생긴 거야. 알겠지? 이해되죠? 계속 무리들에 이제 둘러싸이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Groups around those obtained. 자, 있네요. 그룹은 그룹인데 어떤 그룹이 있냐 하면 around those. 이 those는 보통 이제 people을 이야기하죠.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근데 여기서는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침팬지를 사람처럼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those 다음에 who가 이렇게 왔어요. Who obtain, obtain은 얻다, 획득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얻었던 침팬지들이죠. 얻었던 침팬지들 주위에 이렇게 되죠. 얻었던 침팬지들 주위에 있는 새로 형성된 그룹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봐. 요거 이제 헷갈리면 안 되는데 오너가 제일 먼저 그 사람한테서 음식을 잔뜩 얻었죠. 그 다음에 중앙에 있으면서 그 오너 주위에 또 다른 그룹들이 생겼죠. 그러면 얘네들 중에서 이 오너한테 음식을 얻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sizable 하게 되면 상당한 몫이거든. 상당한 몫. 상당한 몫을 얻은 그런 침팬지들 주위에 또 뭐야? 새롭게 그 음식을 얻은 걔네들 주위에서 또 새롭게 그룹이 형성이 된 거야. 그 형성된 그룹들에 의해서 따름을 당한다 이 말은 그룹이 또 생긴 거지. 이해되니? 자, 언제까지 그 일이 일어나냐니까 until all food, 모든 음식이 has been distributed. 자, <clears throat> 현재 완료 수동이에요. 모든 음식이 분배될 때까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그 얘기를 잠깐 해보면 이거야.
사람이, 자, 사람이 있어요. 인간. 인간이 침팬지 A한테 음식을 줬어요. 이제 많은 음식을 줬고, 이렇게 주니까 침팬지 A는 뭐가 되죠? 소유자가 되죠. 그죠? 이렇게 소유자가 됐고, 이 소유자 주위에, 이 주위에 이제, 이 소유자 주위에 또 침팬지가 또 침팬지 무리 B가 생긴 거야. 그치? 첫 번째 무리 B가 생겼죠. 그러면 이 침팬지 무리 B에게 조금, 조금 떨어뜨려 쓸게요. 침팬지 무리라고 했어요. 침팬지 무리 B가 생겼죠. 그럼 이 B에게 또 뭐야? 이 음식을 준 거죠. 그죠? Sizable food를 줬어요. 그럼 침팬지 무리 B 중에서 이 음식을 얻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무리를 중심으로 또 뭐가 생기냐 하니까 침팬지 무리 C가 생기는 거야. 이 침팬지 무리 C가 뭐냐면 여기서 newly formed groups 거지, 이거. 이해되니? 새롭게 만들어진 그룹이라고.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되는 거지. 그러면 침팬지 무리 C도 얘들이 음식을 얻었으면 이 주위에 또 뭔가 이렇게 막 꼬이겠죠. 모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모든 침팬지들한테 음식이 다 분배될 때까지 이런 현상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 달라붙어서 나 좀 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한 입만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Beggars, beggars. 이게 거지죠, beggar이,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거지는 아니고, 거지, 거지 맞아요. 거지 맞는데 표현이 좀 그러니까 구걸하는 침팬지 뭐 이 정도로 봅시다. 구걸자들. 구걸자들은 자, 불만을 터트리고 불평을 하고 울부짖을 수도 있다. 소리내 울 수도 있지만 aggressive conflicts. Aggressive라는 공격적인이라는 뜻이죠. 공격적인 갈등 이 말이죠. 공격적인 갈등은 are rare, 드물다. 그러니까 실제로 싸움은 하지 않는다. 무력 충돌은 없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the few times. 자, 몇몇 때, 몇몇 시기 이런 의미가 되겠죠. 소수의 시기죠. 그렇죠? They do occur. 자, 여기 they는 뒤에 보니까 이제 occur 이란 동사를 썼잖아요. 이 do는 그냥 강조하는 동사고요. occur은 일어나다, 발생하다죠. They니까 그러한 일들이 되겠죠. 그러한 일들. 자, 그러한 일들. 요게 they죠. 예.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몇몇 때에 이렇게 되겠죠. 부사구다.
The few times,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몇몇 때에. 됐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 few가 자주 일어난단 말이야? 아니면 아주 소수로 일어난단 말이야? few는 많은 많다는 뜻은 아니죠. 그러니까 얼마 얼마 되지 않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번역했어요? 간혹이라고 번역했죠. 그렇죠? 그러한 일들이 정말로 일어나는 몇몇 때에. 오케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일들이라고 하면 뭐 울부짖거나 불평을 하거나 또는 뭐 호전적인 충돌이 일어나거나 거의 이런 일이 없지만 드물지만 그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몇몇 때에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야. 갈등이. 갈등이 생기는 그럴 때에는 it's the possessor who, 자, it is가 보이죠. 그 다음에 who가 이렇게 보이죠. 이 who는 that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이 it is who, 자, 이것은 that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뭐 같아요? it that 강조용법이죠. it that 강조용법. 바로 그 소유자이다. 소유자이다. Try to make someone leave the circle. 자, 소유자이다. 누구는 시키기, 여기 사역동사 시키다는 거예요. 시키다, 강제하다. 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그 소유자이다. 뭐 하도록? 자, 여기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목적격 보어인데 요게 사역동사니까 여기 원형 부정사 이렇게 왔죠. 동사 원형 leave. 자, 다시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요. 이런 일이 드물어요. 이런 일이 무력 충돌이 일어나는 일이 굉장히 드문데 또 여기 앞에서 땡깡을 부리거나 이런 일이 드문데 그러한 일들 위에 있는 이런 일들이 정말로 일어나는 아주 몇몇의 경우 때에는 바로 소유자이다. 뭐 하는 사람은, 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누군가가 떠나도록. 어디를요? 그 서클을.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된 거죠. 침팬지가 가지고 있죠. 여기도 소유자고 여기도 이제 음식을 얻었으니까 얘도 소유자가 될 수 있겠죠. 이 주위에서 이제 막 땡깡을 부리는 거야. 어? 막 투덜거리고 막 소리 지르고 막 힘쓰려고 하고 막 이렇게 이제 일이 벌어진 거죠. 이런 경우에는 바로 그 음식의 소유자가 뭐 한다? 야, 너 저리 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서클을, 이 서클을, 이 무리를 떠나도록 만든 거죠. 나 너는 안 줄 거니까 넌 저리 가, 꺼져. 하고 만드는 게 바로 소유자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그럼 어떻게 이제 그렇게 하느냐? She will hit.
그녀는 그들을 때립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 그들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자, 위에서 말하는 이 beggar 되겠죠. Beggars. 구걸하는 사람. 이런 짓을 하면서, 그러니까 불평하고 소리 지르면서 또는 공격적인 어떤 그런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구걸하는 침팬지들을 때리죠. 이 she는요, 소유자예요, 소유자. 그렇죠? 어디를 때리냐면 그들의 머리를, 대가리를 때린다. 뭘로? 그녀가 가지고 있는 branch or branch로 나뭇가지로 때리거나 혹은 bark. 자, 이거 짖는다는 뜻이죠. 뭐 이 침팬지가 짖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소리를 막 지르는 거겠죠. 까까까까 알죠, 그렇죠? 어떻게 해요? In a high pitched, 그게 고음이죠. 피치가 높은 high pitched voice, 이 목소리로. 자, 해서 will 다음에 hit이 1번 동사, will에 걸리는 1번 동사고 bark가 앞에 will이 생략돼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will이 생략돼 있는 2번 동사 되겠죠. 자, 짖는다 아니고 울부짖는다. 누구에게? 그들에게. 네, 그들 때리거나 소리를 막 지르는 거죠. 이런 고음으로 소리를 지르는 거죠. 뭐 할 때까지? 그들이, 이 그들은 beggar들이에요. 그 땡깡 부리는 애들. 얘들이 떠날 때까지 그녀가 홀로인 상태이도록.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alone은 홀로 이렇게 되겠죠. 그녀가 홀로이도록, 홀로, 그녀를 홀로 남겨놓는다 이 말이에요. 예. 홀로인 상태로 남겨놓고 떠날 때까지 걔네들을 막 조지는 거죠. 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Whatever their rank. 자, 여기서 이렇게 끊기죠. 끊기면서 whatever는 이제 우리 이 every 붙어 있는 경우, 관계대명사 every 붙어 있으면 이거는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복합 관계대명사가 들어가 있는, 자, 여기 문장인데요. 문장 뒤에 이제 동사가 생략돼 있죠. 문장이 생략돼 있는데 어쨌든 문장이에요. 생략이 들어간 문장. 이 콤마를 중심으로 해서 뒤에 있는 주절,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란 말이야. 이 주절과 따로 분리되어 있을 때 이때는 뭐뭐라 하더라도, 뭐뭐라 하더라도로 해석을 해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whatever their rank, 즉 그들의 서열이 무엇이라 하더라도, 그들의 서열이 무엇이라 하더라도. 됐니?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들의 서열이, 즉 이 그들은 뭐냐면 뒤에 possessors, 얘들. 그 소유자의 서열이 무엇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레벨이라 하더라도 소유자들은 통제합니다. 음식의 흐름, food flow, 음식의 흐름. 아, 내가 누구한테 주고 누구한테 안 줄 거야 라는 음식의 흐름을 통제하게 됩니다. Once chimpanzees enter reciprocity mode. 자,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이렇게 되겠죠. 문두에 쓰는 once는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일단 침팬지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이 상호주의 모드로, 호혜주의 모드로 들어가기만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어디 어디로 들어간다라고 할 때 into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to 써도 안 돼요. 전치사 들어가면 안 된다. 예. 이 상호주의 모드로 들어가기만 한다면 그들의 사회적 서열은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아니다죠. matters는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사회적 서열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돼요. 됐니? 먹이 가진 놈이 대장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38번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